아삐사자입니다. 오늘은 도어램프에 대해서 두 편으로 나눠서 소개를 해볼 건데요. 우선 설치편과 그 다음에 코딩편으로 나눠서 요 바닥에 비치는 도어램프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도어램프는 보시는 것처럼 붉은색의 빛을 반사하는 구조로 정품의 모양은 생겼습니다. 위에 거는 이제 새롭게 DIY 해서 붙일 도어램프인데요. 하단에는 바닥에 이제 폭스바겐 로고를 쏴주는 그 렌즈가 있고, 옆에는 이제 붉은 빛을 내주는 이제 LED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폭스바겐 티구안 원래 컴포트 차체에는 배선이 없습니다. 우선은 탈착하기 위해서는 손잡이 쪽에 일자 드라이버로 요 커버를 뜯어내고요. 그 다음에 보이시는 이제 T20짜리 이제 별나사를 이제 4개를 풀어줍니다. 손잡이 2개, 하단에 2개가 있습니다. 손잡이 쪽에 2개, 그리고 하단에 이제 2개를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2개를 풀어주면은 이제 문을 탈거가 가능한데, 문을 탈거하실 때는 좌측 끝에서부터 그 얇은 거를 대고 이렇게 탕탕탕 쳐내면서 살짝 꺼내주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두 번째 칸에다가 빨간색 플러스 선을 꼽아주고요. 그리고 갈색의 그라운드 선, 마이너스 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체에 별나사 쪽에 꼽았습니다. 다르신 분들은 그 배선을 까서 했는데, 저는 배선 까서 이게 에러가 생기기보다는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선을 이제 차체에 붙이는 쪽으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바깥에서 이제 그 도어 램프를 연결을 하면 이제 조립 작업은 완성이 됩니다. 근데 불은 안 들어와요.